귀농 사 년 차인데요. 손쉬운 먹잇감이죠. 초보 농부들이. 그게 싫어서 울고 싶을 때도 많습니다. 블루베리가 포화 상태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희가 연구를 해서 처음으로 도입해서 만든 나무들이 정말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저희는 전남 나주에 위치한 루루 블루베리 체험 농장입니다. 저는 이 농장 주인 오지빈이고요. 반갑습니다. 저희는 블루베리가 주 작목입니다. 천 평에 가깝고요. 나머지 다른 농사까지 합쳐서 한 사천 평 정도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귀농한 지 사 년 차인데요. 저희는 농사를 한 번도 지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어렵지 않게 농사를 지어보고자 블루베리를 선택했는데 그 선택이 쉽지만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블루베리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듯이 눈에 좋다라고 많이 알고 계시는데요. 안토시아닌이 많다라는 거는 눈에만 좋은 게 아니라 우리 면역력을 증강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생체 리듬에 활력을 주는 비타민도 많고요. 눈의 건강도 좋고 그래서 여러모로 아주 좋습니다. 블루베리가 작고 숙성된 과일만 많이 드셔보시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블루베리가 그렇게 작지 않아요. 굉장히 크고 좋은 과일이거든요. 마트나 이런 데서 사서 드시다 보니까 정말 신선한 거는 제대로 아직 못 드셔보시는 것 같아서 많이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는 그날 생과를 딴 거를 직접 택배로 배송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 고객님들이 아주 만족을 하시고 있고요. 꼭지가 뒤쪽에 보면 빨갛지 않고 전체적으로 보라색빛을 띤 검정, 아주 검지 않은 보랏빛이 있는 게 더 신선합니다. 과육이 크기가 큰 게 더 맛있고요. 달콤하기도 하고요. 어떤 과일이나 마찬가지지만 과일은 따는 순간부터 혼자 스스로 숙성을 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그 맛이 조금 더 질겨지고 당도는 좀 더 높아지겠죠. 수분이 날아가니까. 근데 상큼함은 사라지니까 되도록이면 빨리 드시고 또 맛있게 사서 드십시오. 저희는 주로 수지가 많고요. 에메랄드, 저희가 새로운 품종으로 지금 많이 심어봤습니다. 저는 품종을 가져다 놓으면 기르는 거는 저희 남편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원래 블루베리는 산성토에서 자라는데 일반 토양에서는 자랄 수가 없어서 피트 모스인 흙을 베드에 채워서 조금 더 깔끔하게 키워보고자 베드 방식으로 키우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땅에 키우거나 또는 포토라는 화분에 키우고 있는데, 화분에 키웠을 때는 수분 증발이 크고 토양에 키웠을 때는 두더지나 또는 배수 부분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서 그 단점들을 보완한 베드 방식으로 키워지고 있고요. 요 베드 안에 충분한 영양 액비들을 발효시켜서 저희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상큼하고 맛있고 크기도 크고 그렇습니다.
저희가 포토 재배 방식도 한번 해봤어요. 그런데 포토 방식을 쓰다 보니까 그 안에 채워지는 영양분이 오래 가지 않고 바로 탈수 현상이 나오는 현상이다 보니까 나무가 시들시들 되는 현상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베드 방식으로 가니까 그런 현상들을 보완할 수 있어서 참 나무가 튼실하게 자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베드 방식 장점은 환경이 깨끗하고요. 두 번째는 뿌리가 좋아지다 보니까 나무가 튼실하게 자랄 수 있어서 베드 방식이 좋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베드 밑에는 땅하고 연결되어 있고요. 베드에 채우는 흙은 산성 토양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bark라는 소나무 껍질을 이용해서 흙을 채워놓은 상태입니다. 이 베드 방식은 오래전부터 연구를 해서 만들었습니다. 저희 걸 이용해서 하나씩 농가가 지금 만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희는 스프링클러 방식으로 지금 재배를 하고 있거든요. 예전에는 점적호스로 하다 보니까 충분한 양이 들어가지 않아서 스프링클러 방식으로 교체한 다음에 보니까 요 나무들이 정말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발효 액비를 저희가 손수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고요. 인산가리 액비, 유황 액비, 뿌리 좋다는 뿌리 액비, 그리고 육수 액비, 미생물을 보급하기 위해서 청초 액비를 만들고 있습니다. 주변에 풀 뽑아서 그걸 미생물을 배양해서 그걸 주기도 합니다. 과일 솎기 작업을 자주 하거든요. 수시로 하면서 작은 것들은 따내버리고 큰 것만 키우는 방식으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블루베리 품종이 저희가 다섯 개 정도 있는데 맛을 다 유지하고 있어요. 품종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 게 아니라 재배 방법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화학비료 전혀 쓰지 않습니다. 드셔보시면 과즙도 충분하고 당도도 충분하고 맛이 참 좋습니다.
노지의 단점을 보완한 거죠. 노지 같은 경우는 병충해에 약하고요. 그리고 얘가 냉해 피해가 심한 식물이어서 하우스 안에서 병충해로부터 보호해서 길러내는 거예요. 노지 재배를 하면 일단은 나무가 건강해요. 굉장히 건강한데 이상기온이 점점 많아지기 때문에 노지 재배가 아마 점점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과육은 노지 재배가 좀 더 질기고요. 하우스 재배가 좀 더 부드럽습니다. 저희 농장은 낮에 하고 밤에 하고 온도 차이가 엄청나게 크고요. 그래서 당도는 자연에서 오는 거고요. 저희는 판매하는 비료를 사용하지 않고요. 저희가 직접 액비를 담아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엽면시비나 관주나 요거를 한꺼번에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다른 농장보다 조금 더 부지런히 움직이는 게 저희 당도의 비결인 것 같습니다. 제가 귀농 사 년 차인데요. 저는 땅을 한 번도 밟아보지 않은, 시골살이를 해보지 않은 다른 지역의 사람입니다. 전공은 간호학이고요. 아이 키우면서 중국어 전공하고 여행사를 십여 년가량 운영을 하였고요. 그러면서 제가 예술 작가라는 타이틀로 강사 일을 했습니다. 아는 분이 안 계신데도 불구하고 산천을 찾아서 우리나라 방방곡곡 다녀보고 제가 원하는 조건에 땅을 골라서 들어왔습니다. 제가 땅을 고를 때 네 가지 조건이 있었어요. 산과 물이 있어야 된다는 조건이었고요. 그리고 없어야 될 조건이 딱 두 가지가 있었는데 축사하고 묘였어요. 그래서 섬도 가보고 우리나라 곳곳 방방곡곡 다녀봤는데 우연한 기회에 정말 포기하기 직전에 이 땅을 보게 됐고요. 그래서 이 땅을 구입하게 됐습니다.
죄송한데 대부분이 귀농 텃세를 느껴봤다고 하시는데 저는 귀농 텃세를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어요. 정말 어르신들이 너무 좋고요. 주변 분들이 너무 잘해주세요. 아마 그 비결이 조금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비결이요? 저는 인사를 정말 잘해요. 지나만 가시는 분만 뵈도 안녕하세요 그러면 누구시죠? 그래요. 저 여기 블루베리 땅 사서 이사온 농장 주인입니다 하면 어르신들 예 그러시거든요. 또 이 근처에서 일하고 계시면 하다못해 물이라도 음료가 없으면 그렇게 갖다 드리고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조금 더 좋은 품질의 거를 제대로 가치를 받고 팔아보자. 요게 제 생각인데요. 초보 농부들은 공판장에 가면 그 공판장에서 가격을 제대로 주지 않아요. 정말 손쉬운 먹잇감이죠, 초보 농부들이. 그게 싫어서 저는 공판장을 포기를 하고 고객한테 그만큼 보답을 해주자, 우리가 직판을 하되, 그렇게 해서 열심히 팔고 있습니다. 저는 사 년 동안에 한 번도 쉬어보지 않은 것 같아요. 저희 남편하고 저하고 둘이 새카맣게 탈 정도로 열심히 농사를 지었고요. 정말 들어 누워서 쉬어본 게 열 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로 쉬어본 적이 없어요. 그 덕분에 고객님들이 알아주셨는지 지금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수입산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그 수입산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것을 먹어줘야 되지 않을까요? 들어올 때는 그냥 들어올 수 없어요. 과일이 변하지 않게 방부제나 다른 것들을 치겠지요. 블루베리는 씻지 않고 바로 따먹는 과일인데 그런 것들을 친 거를 먹었을 때 과연 우리 몸에 얼마나 좋을까 하는 게 제 걱정이고요. 여러분들도 우리 농산물을 애용해 주셔야 우리 농산물이 없어지지 않는다는 걸 조금 상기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블루베리가 포화 상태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우리 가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포화라고 볼 수가 없어요. 제 나름 분석을 한번 해봤어요. 대부분이 농사를 지을 때 블루베리가 제일 쉬워 라고 농사를 짓는 분들이 어르신이세요. 어르신들의 경력이나 노하우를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관행농법이라는 게 굉장히 문제가 된다라는 걸 저는 알았어요. 우리가 교육을 받고 그 새로운 것들을 잘 받아들여서 관행농법에 좀 벗어나면 더 잘 키울 수 있다라는 걸 제가 알았어요. 어르신들이 주는 교육적인 방식을 받아들이고 또 새로운 교육을 받아들이고 요거를 잘 접목을 했을 때 조금 더 빨리 정착화가 되지 않을까 해보니까 저희 농장에 제가 사 년밖에 안 됐는데도 다른 지역에서 견학을 오세요. 잘 키워진 농장을 보겠다고. 작년에 저희 농장에 견학 오신 분 중에 이런 분 계세요. 자기는 이 블루베리를 십 년을 키우셨대요. 근데 눈물이 난다고 해서 제가 당황을 했어요. 왜요? 제가 뭘 잘못했나요, 어르신? 그랬더니 젊은 사람이 이제 사 년밖에 되지 않은 사람이 이렇게 잘 키워놨는데 나는 뭐 했을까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제가 굉장히 많이 당황했었어요. 그 어르신의 잘못된 게 바로 관행농법이었어요. 관행농법이 아닌 교육과 잘 접목해서 받아들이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해보고 실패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깜빡하고 하우스 문 한번 안 열면 나무를 죽여버리는, 그래서 수시로 늘 보살펴주는 게 옳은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힘들어서 울고 싶을 때도 많습니다. 요 농사를 지었을 때 만족감이 더 클 것 같기도 하고 미래도 보여서 저희 아들을 정착농으로 정착을 시켰습니다. 그러면 미래도 보이겠지요? 저희 루루 농장에 오시면요, 물과 산, 좋은 공기, 예쁜 농장 제가 열심히 가꾸고 있거든요. 제가 예술 작가라고 했죠. 그 작가의 기질을 이 농장에 발휘해서 손수 건물도 짓고 손수 농장도 만들고 저희 남편과 저희 아들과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처음에 체험으로 시작을 해서 교육농장, 힐링농장, 그 다음에 팜핑농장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나중에 시간이 흐를수록 변화된 저희 농장을 보시면서 만족할 수 있도록 열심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